그 얘기를 갖다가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럼 부진정 부작위범의 요건이 뭐냐? 부진정 부작위범의 요건. 자, 보지작가 동인기라 그랬었죠? 제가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자, 적어볼까요? 여기 보지작가 동인기. 자, 보지작가 동인기, 이게 무슨 말이냐? 보지라는 것은 뭐냐면은 보증인 지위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보증인 지위. 자, 선장이라는 사람은 뭐야? 선내에, 선체의 모든 안전에 대한 총책임자. 그 다음에 그거 어떤 위험이 발생하면 그것을 방지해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란 말이야. 보증인적 지위를 갖고 있는 사람이야, 선장은. 그죠? 그 다음에 작은 뭐야? 자기 의무죠. 아까 얘기했던 그것을 사람이 빠져 죽는 것을 방지해야 될 어떤 자기 의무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가는 가능성. 가능성. 그래서 충분히 지금 어떻게 돼요? 구조를 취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었겠죠. 그죠? 가능성이 있었고.